혈압이 높다. 이거 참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사실 심각성을 잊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런데 이 고혈압이 방치되면 심장병, 뇌졸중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 아시죠? 그러니까 평소에 혈압을 관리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습관 다섯 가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이거 어렵지도 않으니까 한번 들어보세요. 첫 번째는요, 규칙적으로 걷기입니다. 운동하세요라는 말을 여기저기서 많이 듣잖아요. 그 중에서도 걷기가 정말 효과적이에요. 일주일에 오 번, 하루 삼십 분 정도만 꾸준히 걸어도 혈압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산책 겸 가뿐하게 걸어만 봐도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음식을 좀 신경 쓰는 건데요. 소금을 줄이는 게 핵심이에요. 짠 음식이 혈압을 높이는 주범이라는 건 다들 아시죠? 국물 많이 먹지 말고 간도 조금 약하게 해서 먹으면 내 몸이 점점 좋아질 거예요. 간단하지만 효과적. 세 번째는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거예요. 스트레스 받으면 요 앞목이 팍 땡기는 느낌 알죠? 스트레스가 쌓이면 혈압도 바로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음악을 듣거나 명상을 하거나 자기만의 힐링 타임을 가져보는 게 정말 도움이 돼요. 네 번째는 가끔 아침이나 저녁에 커피를 너무 자주 마신다면 조금 줄여보는 것도 좋아요. 특히 카페인은 혈압을 순간적으로 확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요. 대신 녹차 같은 건강한 음료를 마셔보세요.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, 몸을 좀 가볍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. 체중이 줄어들면 혈압도 자연스럽게 낮아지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. 물론 헬스를 열심히 하라는 게 아니라 조금씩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하루에 십 분이라도 더 활동적으로 움직여보는 거죠. 작은 변화가 큰 도움으로 돌아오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다시 정리해 볼게요. 첫째는 걷기로 몸을 움직이고, 둘째는 짠 음식을 줄이기, 셋째는 스트레스 관리, 넷째는 카페인 줄이기, 마지막으로 체중 관리하기. 이 다섯 가지 어떠세요? 하나하나 익숙해지면 크게 어렵지 않죠? 혈압 관리라는 게 특별한 게 아니에요. 작은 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오늘부터라도 천천히 하나씩 실천해봐요. 우리 다 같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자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. 내 몸은 내가 신경 써야 할 가장 소중한 자산이에요. 혈압 관리는 한순간에 완성되는 게 아니라 오늘 알려드린 작은 습관들을 꾸준히 쌓아가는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. 처음엔 귀찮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한두 가지라도 시작해보면 점점 익숙해질 거예요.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너무 애쓰지 않는 거예요.
조금씩 천천히 나를 위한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가는 거죠. 그렇게 하면 분명 내 몸이 고맙다고 답해줄 날이 올 거예요. 그러니 오늘부턴 딱 한 가지라도 시작해보는 거 어때요? 가벼운 산책이든 저염 식단이든 스트레스 관리든 뭐든 좋으니까요. 우리 함께 꾸준히 관리하며 건강하게 오래오래 지내봐요. 혈압도 낮추고 기분도 좋게 삶을 더 에너지 넘치게 만들어가기로 해요.